뭐 한국교회사나 또 이렇게 세계교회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지 못했던 신앙생활에 필요한 많은 지혜와 지식들을 얻었어요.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나 이제 교회 생활에 있어서나 우리가 또 맡은 사역 사명감들이 있잖아요. 다 직분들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많은 힘을 얻었고 또 그렇게 적용해야 된다는 걸 많이 얻었어요. 그래서 꼭 반드시 <laughs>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정말 이렇게 지식적인 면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인품이 내 인격이 변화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었다는 거. 그다음에 나를, 그러니까 뭐냐면 교수님들을 통해서도 배울 점이 많지만 학우들을 통해서도 정말 나에게 없는 그런 장점과 좋은 점들을 보고 느끼면서 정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이 저한테 어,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됐어요.
말씀을 들을 때 아, 아 그렇구나 하고 우리가 받아 넘기지만 베대원에 와서 이제 공부하면서 그런 부분을 이제 이렇게 찝어서 알게 되다 보니까 역사적으로나 지역적으로나 또 이런 걸 들을 때 아, 그랬구나. 이거를 이제 직접적인 그 어, 그때 당시에 나는 아니지만 배움을 통해서 이제 알아갈 때 그게 참 행복했어요.
여기에서 또 많은 학우들을 만나면서 더 재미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생활들, 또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이 좀 생각도 행동하는 것도 이렇게 좀 한계가 있는데요. 여기 와서 많은 학우들을 만나서 보니까 여러 가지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고 느끼는 점, 또 재미있는 점, 또 함께 모여서 같이 웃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.